검정고시로 수시 원서 지원 방법 같이 알아볼까요? 수시 접수기간. 수시 접수기간은 매년 구월경 삼 일 이상의 기간 동안 진행되며 정확한 기간은 매년 발표되는 대학 입학 전형 기본사항에 따라 각 대학이 시행계획, 모집 요강을 통해 발표합니다. 이 발표 자료에 따라 대학 수시 모집의 접수 기간 및 자격 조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정고시 수시 지원 조건. 검정고시 합격 후 대학의 수시 지원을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자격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고등학교 졸업 학력 검정고시 합격자 또는 법령에 따라 이와 같은 수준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사람 등으로 명시되어 있는 전형의 경우 검정고시 합격자 역시 지원이 가능합니다. 단, 지원 자격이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등으로 제한되는 경우 지원이 불가합니다. 검정고시 성적 제출. 검정고시 성적은 나이스 대국민 서비스의 해당 시도교육청에서 대입전형자료 온라인 정보 제공 동의를 하거나 우편 제출이 가능합니다. 수시원서 접수 방법. 수시원서 접수 방법은 진학어플라이, 유웨이어플라이를 통해 온라인 접수가 가능합니다. 회원가입, 공통원서 작성, 대학원서 접수로 이루어지며 자세한 방법은 이어지는 영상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원서 접수 사이트 회원가입. 수시 접수를 위해서는 진학어플라이 또는 유웨이어플라이로 접속하여 공통원서 통합회원가입을 진행하여야 합니다. 먼저 포털 검색 사이트에서 진학어플라이를 검색해 접속, 수시 정시, 공통원서 접수를 클릭해 진학사 원서 접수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페이지 상단의 회원가입을 클릭하여 가입을 진행합니다. 진학어플라이, 유웨이어플라이의 일반 가입으로는 각각 업체에서 서비스를 지원하는 대학만을 지원 가능하니 모든 대학의 원서 접수를 하기 위해서는 진학어플라이와 유웨이어플라이 사이트를 모두 이용 가능한 통합회원 가입을 진행해주세요. 통합회원 가입을 누르면 이용약관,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대한 동의, 개인정보의 제삼자 제공에 대한 동의에 모두 동의를 해주세요. 휴대폰 번호가 있는 경우 아이디를 입력한 후 중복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사용 가능한 아이디인지 확인합니다. 문제가 없다면 이어서 아래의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을 입력합니다. 이름, 생년월일, 성별, 휴대폰 번호, 이메일을 차례로 입력한 후 회원 가입하기를 클릭합니다. 휴대폰 번호는 아이디 비밀번호 찾기 또는 대학 에스엠에스 수신 등에 사용됩니다. 휴대폰 번호가 없는 경우는 상단 우측에 휴대폰 번호가 없는 경우를 클릭한 후 가입을 진행합니다. 휴대폰 번호 입력 외에는 휴대폰 번호가 있는 경우와 동일한 절차로 진행됩니다. 가입 시에는 원서를 접수할 본인의 정보를 입력하여 가입하여야 합니다. 가족이나 보호자 등 대리인의 명의로 가입 후 대리 접수할 시 이름, 생년월일 등의 정보를 수정할 수 없기 때문에 지원자 본인의 명의로 가입을 하여야 합니다. 잘못 기입했을 경우 탈퇴 후 재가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탈퇴는 상단의 정보 수정, 회원 탈퇴를 눌러 유의사항을 확인한 후 통합회원 탈퇴가 가능합니다. 공통원서 작성, 회원 가입을 완료하였다면 공통원서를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원서 접수 페이지는 윈도우 기반의 구글 크롬 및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에 최적화되어 있으니 이 두 가지 인터넷 브라우저를 이용해 주세요. 맥에서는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공통원서는 기본적인 내용을 담은 원서로 대학별 지원 시 공통된 내용에 대하여 일 회 작성으로 모든 대학 지원에 사용되는 원서입니다. 대학 지원에 필요한 이름, 주민등록번호, 국적, 주소, 이메일, 연락처, 학교 정보, 환불계좌 등의 정보를 수집하며 통합 가입 시 모든 대학에 지원이 가능합니다. 페이지 상단 메뉴의 공통원서 작성을 클릭합니다. 공통원서 작성을 위한 약관의 동의를 체크합니다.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대한 동의, 고유식별정보 수집 및 이용에 대한 동의, 개인정보 처리 위탁에 대한 동의 및 안내, 대입 지원 위반 안내 확인 동의, 본인 확인 및 지원 자격, 전형일자 확인 동의, 대입 허위 지원 방지와 지원 자격 조작 방지에 관한 확인입니다. 동의서를 확인한 후 공통원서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공통원서 비밀번호는 원서 작성, 수정, 확인 등에 필요한 정보로 변경이 불가능하니 반드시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공통원서 비밀번호 입력 시 통합회원가입을 진행한 곳과 다른 곳에 이미 작성한 공통원서가 있는 경우 공통원서 불러오기를 통해 기존에 저장된 공통원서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공통원서 작성은 지원자 정보를 정확히 입력합니다. 이름, 주민등록번호, 국적, 주소, 이메일, 휴대전화 등 별표 표시된 부분은 필수 입력 사항이니 모두 입력해주세요. 학교 정보는 원서 접수의 전형 및 모집 단위 선택에 활용되므로 정확하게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검정고시 합격을 선택 후 합격일자, 합격지구, 검정고시 대입 전형 자료 온라인 제공 동의 여부를 선택하여 정보를 입력합니다. 온라인 제공 동의를 선택할 경우 제공 동의 확인 번호를 입력합니다. 온라인 제공 동의 번호 확인은 나이스 대국민 시스템의 검정고시 바로가기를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당해년도의 이 회차 검정고시의 경우 온라인 제공이 되지 않으니 합격증명서 및 성적증명서 직접 제출을 선택하여 지원하는 대학의 우편 등을 통해 직접 제출해야 합니다. 이어서 하단의 전형료 비례환불 방법 동의 여부와 그에 따른 계좌 정보를 입력합니다. 전형료 비례환불은 대학에서 입학 전형 관련 수입, 지출에 따른 잔액이 발생하여 그 차액을 환불하여 주는 제도입니다. 이 전형료 비례환불 계좌는 원서 작성자 본인의 계좌가 아니어도 무방합니다. 은행명, 예금주, 계좌번호를 입력한 후 계좌 인증을 통해 계좌 정보가 바르게 입력되었는지 확인 후 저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작성 완료된 정보를 확인하여 잘못된 정보가 없는지 확인하도록 합니다. 공통원서의 내용은 대학 원서 접수 시 사용되니 반드시 정확히 입력하기 바랍니다. 작성한 공통원서는 각각 다른 원서 접수 사이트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공통자기소개서는 대학의 일부 전형에만 해당되므로 필수로 입력하지 않아도 되며 지원하는 대학의 모집 요강을 확인하여 필요한 경우에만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공통자기소개서는 기본적으로 공통 문항을 작성할 수 있으며 대학별 접수 페이지에서 자체 문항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공통원서와 공통자기소개서 작성 후 저장하기를 클릭하여 각각 저장할 수 있고 수정하기를 클릭하여 언제든 자기소개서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원서 접수 메인 화면에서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명을 입력하여 검색하거나 원서 검색에서 원하는 대학을 찾아 클릭합니다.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의 유의사항과 일정, 결제 방법 안내를 확인 후 원서 작성하기를 클릭합니다. 대학별 확인사항 및 동의사항을 확인 후 원서 작성하기를 클릭합니다. 미리 작성한 공통원서가 있을 경우 작성 시 입력했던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공통원서의 내용을 확인합니다. 공통원서에서 수정할 사항이 있다면 공통원서 작성으로 돌아가 수정 및 저장 후 다시 원서 작성을 진행합니다. 공통원서에 이어 전형, 사진, 지원자 정보 등 대학별 추가 작성 내용을 작성하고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제공의 동의 후 저장하기를 클릭합니다. 작성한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수정이 필요할 경우는 수정하기를, 작성이 완료되었다면 지원하기를 클릭합니다. 전형료 결제, 결제하기를 완료한 후에는 원서의 수정, 결제 취소, 철회가 불가능하니 신중히 검토 후 결제해주세요. 결제는 해당 사이트의 선불 충전 전자화폐 결제, 계좌이체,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결제 후 접수가 완료되면 수험 접수 번호가 발급되며 관련 출력물이 표시됩니다.
학교별로 필요 출력물이 다르므로 표시되는 출력물은 학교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접수 완료된 원서는 내 원서 보관함의 접수 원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 서류는 대학, 전형별로 다르므로 요강을 확인하여 추가 서류 제출이 필요하다면 우편으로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때 우편물의 소인이 마감일 이전의 경우만 인정되니 기간을 확인하여 제출하시기 바랍니다.